책으로 만나는 가을개벽 문화. 지난 시간에 이어 서울 강북도장 녹사장 이윤구 도생님을 모시고 호모데우스에 대해 말씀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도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은 인류가 세계의 중심에 서게 된 주요 요인과 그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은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책 제목 호모데우스에서 호모는 사람, 데우스는 신을 뜻하는 것으로 앞세상에는 사람이 신과 같은 존재가 된다는 뜻인데요. 하지만 이 인간이 호모데우스가 되기 위해선 먼저 인류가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급선무가 아닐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아, 질병, 전쟁은 인류가 풀어야 할 난제였는데요. 많은 사상가와 예언가들이 기아와 질병, 전쟁은 신의 거대한 계획이나 또는 불완전한 인간 본성의 일부라서 세상의 종말이 오지 않는 한 인류는 이 문제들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죠. 하지만 저자는 이제 더 이상 이 문제들이 통제 불능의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현대 인류가 이 문제들을 완전히 해결하지는 못했지만 관리할 수 있는 문제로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우선 기아 문제를 보면 지금 수억 명이 기아에 허덕이고 있지만 많은 나라에서 이를 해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기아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과식과 비만일 정도로 기아 문제는 어떤 면에서 보면 통제 가능한 상황이 된 것이죠.
네, 그렇지만 이 기아나 질병 또 전쟁은 아직도 인류를 위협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당연한 말씀입니다. 저자도 이런 문제가 모두 해결됐다는 것은 아니고 인류가 관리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전염병 문제를 보더라도 역사적으로 천연두와 독감, 인플루엔자 등으로 수억 명의 죽음을 맞이했죠. 특히 인구 증가와 교통 발달로 인해 전염병에 더 취약해졌는데요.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예방과 백신 보급 등으로 전염병의 발생과 피해가 현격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인류가 스스로 의도적으로 전염병을 창조하고 퍼뜨리지 않는 한 통제 가능한 문제가 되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전쟁인데요. 저자에 따르면 최근에는 전쟁이나 폭력으로 죽는 사람보다 자살과 병으로 죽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하네요. 그 이유로 핵무기가 등장하면서 대부분의 강대국들이 무력 충돌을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은 주로 영토와 재화를 획득하기 위해 하잖아요. 그런데 세계 경제가 물질 기반 경제에서 지식 기반 경제로 바뀌면서 전쟁의 필요성이 적어졌다고 합니다. 물론 앞으로도 기아와 질병, 전쟁으로 인류가 고통을 받고 수백만 명의 희생자를 내겠지만 더 이상 불가항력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인류는 지금 기아나 전염병 또 전쟁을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저자는 이것이 가능해진 이유로 과학의 진보와 경제 성장을 들고 있죠.
네, 좀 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과거 전쟁은 영토와 재화, 노동력을 얻기 위해 벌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쟁을 통해 식민지를 개척한 사례가 대표적인데요. 하지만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노동력을 로봇이 대체하고 싼 값에 원료를 수입할 수 있다면 굳이 전쟁을 해서 빼앗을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전염병의 경우에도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다면 제약회사에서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투자를 하겠죠. 이렇게 과학의 발전과 경제의 성장은 기아와 질병, 전쟁을 해결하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근대 산업화가 이룬 불멸의 공덕이겠죠. 그런데 왜 근대에 와서야 경제 성장의 속도가 붙기 시작했을까요? 그 이유도 역시 책에 나와 있는데요. 수천 년 동안 과학의 성장에 막혀 있었던 것은 사람들이 세상에 관한 모든 중요한 지식이 성경과 고대 전통에 담겨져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마치 무엇과 비슷하냐면 전 세계의 유전들이 이미 다 발견되었다고 믿는 석유회사는 석유를 탐사하는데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는 않겠죠. 마찬가지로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문화는 새 지식을 찾는 수고를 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전근대 인류 문명 대부분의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과학혁명이 인류를 그런 순진한 확신에서 해방을 시킨 거죠. 가, 과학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무지를 발견한 것이었는데요. 세상에 대해 아는 것이 없다는 것을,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비로소 인간에게 새 지식을 찾아 나설 매우 타당한 이유가 생긴 것이고, 이것은 진보를 향해 가는 과학의 길을 연 것이죠.
네, 그런 이유 때문인지는 몰라도 지금 전 세계가 경제 성장을 위해서 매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경제 성장을 이루는 과정에서 인류는 생태계 파괴 등 또 다른 위기에 직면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성장은 전 세계의 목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경제성장이 지속되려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자원이 무한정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를 위해 새로운 땅을 탐험하고 개척해서 식민지로 삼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는, 있는데요. 저자는 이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과학이라고 합니다. 세계 경제를 크기가 고정된 파이로 보는 전통적인 경제관은 이 세계에 오직 원재료와 에너지라는 두 종류의 자원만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왔었죠. 하지만 원재료와 화석에너지는 언젠가는 고갈이 되겠죠. 사용하면 할수록 줄어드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환경 파괴, 환경을 파괴하고 생태계를 위협할 수밖에 없는데요. 산업화와 끊임없는 경제성장은 결국 생태계 붕괴를 불러일으켰고 나아가 경제 파탄, 정치 불안 등을 초래해 결국 인간 문명의 존재 자체를 위협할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네, 앞으로 생태계 파괴로 인해서 이 인류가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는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잘 선방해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인류 사회가 붕괴하지 않고 지금까지 잘 버텨올 수 있었던 요인으로 저자는 인본주의를 들고 있는데요. 이 인본주의가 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자에 따르면 인본주의는 지난 몇백 년 동안의 세계를 정복한 혁명적인 교리라고 하네요. 특히 저자는 인본주의를 새로운 종교로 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인본주의는 신이 아니라 인류를 숭배할 뿐만 아니라 신이 맡던 역할을 인류에게 요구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자는 인간이 모든 권위의 원천으로 승격되었다는 것을 인본주의의 가장 큰 특징으로 들고 있는데요. 서양, 서양의 중세시대에는 신이 만물의 의미를 부여하는 원천이자 권위의 근원이, 근원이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인본주의가 발흥하면서 신의 전유물들은 이제 인간의 것으로 대체되게 됩니다. 신이 아닌 우리 인간이 의미의 원천이자 우리의 자유의지가 최고의 권위가 된 것인데요. 따라서 이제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신이나 외적인 존재에게 의지할 필요가 없이 단지 자신의 느낌과 욕망에 따라 하면 되겠죠. 교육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중세에는 모든 의미와 권위의 원천이 외부에 있었기 때문에 순종을 주입하고 성경을 암기하고 고대 전통을 배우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반면에 현대의 인본주의 교육은 학생들에게 스스로 생각하라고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것이 인본주의 영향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네, 인본주의를 새로운 종교로 인식한 것이 좀 특이한데요. 그런데 이 근대 세계를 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인본주의도 결국 나눠지게 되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네, 하라리 교수는 인본주의도 그리스도교나 불교같이 분열의 길을 걸었다고 적고 있는데요. 이렇게 분열된 원인은 모든 인본주의 분파가 공통적으로 인간의 경험을 권위와 의미의 최고 원천으로 간주하지만 그 경험을 해석하는 방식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인본주의는 크게 세 갈래로 나뉘는데요. 우선 정통파는 인간이 저마다 독자적인 내적 목소리와 재생 불가능한 일련의 경험을 소유한 유일무이한 개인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나 경제, 국가, 종교보다 개인의 자유의지에 더 무게를 두고 개인이 많은 자유를 누릴수록 세계가 더 아름답고 풍요롭고 의미로 충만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자유를 강조한다고 해서 자유인본주의 또는 자유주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에 이르러 인본주의가 사회적 신망과 정치적 힘을 얻으면서 서로 다른 두 분파가 생겨나는데요. 바로 수많은 사회주의 세력과 공산주의 세력을 아우르는 사회주의적 인본주의와 나치를 가장 유명한 신봉자로 둔 진화론적 인본주의입니다.
네, 사회주의와 나치주의도 인본주의라는 이야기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요.
네, 저도 사실은 책을 읽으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이 두 분파도 인간의 경험이 의미와 권위의 최종 원천이라는 데 동의하고 있어요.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초월적인 힘이나 신성한 경전을 믿지 않는 것도 같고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이들은 경험을 이해하는 방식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죠. 사회주의 인본주의자와 진화론적 인본주의자들이 자유주의가 인간의 경험을 이해하는 방식에서 결함이 있다고 지적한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자유주의자들은 인간의 경험이 개인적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는 수많은 개인이 존재하고 그들마다 다른 것을 느끼고 서로 상충되는 욕망을 품고 있, 있는 것이죠. 만일 자유주의자들의 말처럼 모든 권위와 의미가 개인의 경험에서 나온다면 각기 다른 경험들 사이에는 충돌이 발생할 수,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충돌과 모순을 해결하는 것은 자유주의자들에게 영원한 숙제인데요. 그래서 사회주의적 인본주의는 매우 다른 경로를 밟았다고 합니다.
개인의 감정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더 강조한 것인데요. 자신의 정치적 견해와 취미, 야망을 버리고 자신이 살고 있는 환경과 사회적 환경에 중점을 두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세계 평화는 개별 민족의 독자성을 찬미할 때 달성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노동, 노동자들이 단결할 때 달성되는 것이고, 사회 화합은 각 개인이 자아도취에 빠져 자기 내면만을 탐구할 때 달성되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이 자신의 욕망보다 타인들, 타인들의 필요와 경험을 우선시할 때 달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네, 한 뿌리에서 나온 이 자유주의와 사회주의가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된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나치주의는 어떤 길을 가게 된 것인가요?
저자는 나치주의를 다윈의 진화론의 뿌리를 둔 진화론적 인본주의라고 하는데요. 엠씨께서는 다윈의 진화론을 대표하는 자연선택, 적자생존에 대해 들어보셨죠?
네.
자연의 상극성을 통해 진화가 일어나는 것인데요. 그래서 진화론적 인본주의는 서로 간의 갈등이 한탄할 일이 아니라 박수칠 일이라고 주장한다고 합니다. 갈등은 자연선택의 원재료로 진화를 추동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더 나아가 인간의 경험이 서로 충돌할 때 우월한 최적자를 따르면 된다고 하는데요. 즉, 인류가 적자생존에 의해 가축을 착취할 권한을 가진 것처럼 우월한 인간이 열등한 인간을 억압할 권리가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유럽인이 아프리카인을 정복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논리에 따라 진화론적 인본주의는 전쟁이라는 경험이 가치 있고 심지어 필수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약자를 전멸시키고 강하고 야심찬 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쯤 되면 왜 유럽인들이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토착민들을 짐승 취급하고 나치가 유태인들을 열등한 민족이라고 하면서 인종청소를 하려고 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인간의 경험을 해석하는 차이에 따라 이 인류사의 향방이 바뀌었다는 것이 참 놀라운데요. 하지만 이 사회주의와 진화론적 인본주의는 결국 문을 닫지 않았습니까? 최근에는 마지막 남은 자유주의 인본주의마저 한계에 봉착하면서 새로운 대안이 나와야 한다고 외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개인에게 자유를 주면 세계가 평화와 번영을 누릴 거라는 일말의 희망이 있었던 것인데요. 하지만 이천팔 년 세계 경제위기에서 알 수 있듯이 월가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해주자 탐욕으로 세계 경제를 망쳐놓았지 않습니까? 자유주의도 세계 평화를 가져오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현재 개인주의, 인권, 민주주의, 자유시장으로 대표되는 자유주의를 대신할 대안이 존재하느냐? 저자는 서구 학자들과 사회활동가들이 자유주의의 결함을 찾아냈지만 아직까지 더 나은 제도를 내놓지는 못하고 있다고 한탄하고 있네요. 그럼 수억 명이 신화하고 있는 기독교나 이슬람교 등 기존의 종교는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물론 이들 종교들이 과거에 인류 문화를 창조하는 힘이 있었죠. 그러나 현 종교들은 저자의 말대로 창조하는 힘에서 반응하는 힘으로 바뀐 지 오래입니다. 새로운 기술, 혁신적인 경제, 획기적인 사회사상들을 창조하기보다 버티기 작전을 쓰기에 바쁜 것이죠. 또한 전 세계를 갈등으로 몰아넣는 전쟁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종교라는 것은 누구나 아실 일인데요. 한마디로 기성 종교들이 묵은 기운이 되어 인류의 미래를 막고 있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네, 예전에 사피엔스에서도 알아보았듯이 이 유발 하라리 교수는 과학 발전이 호모사피엔스를 신과 같은 존재로 만들 거라고 했는데요. 그럼 과학이 그가 말하는 자유주의의 대안이 될 수도 있겠군요.
네, 꼭 그렇지는 않은데요. 하라리 교수는 자유주의의 질서의 근간을 과학이 송두리째 흔들 것이라고 하네요. 인간은 자신의 욕망에 따라 움직이는데 이를 자유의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간이 여타 가축이나 짐승과 다른 점으로 영혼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하지만 과학은 인간의 고유 특징인 영혼과 자유의지를 전면 부정하고 있죠. 실험을 해봤더니 그런 것은 없다는 것이죠. 인간에겐 어떤 자유의지나 삶의 목적, 윤리적인 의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뇌의 전기화학적인 반응과 생화학적 사건들만 있다는 것인데요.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요즘 많은 과학자들이 뇌의 비밀을 밝히면 인간에 대해 모두 알 수 있다는 신념으로 뇌과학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뇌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배가 부른 느낌을 받는다든지 슬프거나 기쁜 느낌을 받는다든지 하는 것으로 이를 이용해서 우울증을 치료하려는 시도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물질적인 작용에 의해서만 우주와 인간의 다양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크나큰 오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저자가 줄기차게 주장했던 것처럼 종교와 신, 영혼과 마찬가지로 나라고 생각하는 자아나 사랑, 희생 등 사람이 경험하고 생각하는 대부분, 대부분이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 상상의 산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영혼이나 마음 등 모든 것이 단지 물질의 운동에서 생성됐다고 여기는 유물론과 큰 차이가 없겠죠.
이는 정신과 물질의 상호작용에 의해 모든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모르고 물질만이 모든 변화의 주체라고 생각하는 데서 기인한 것인데요. 과학도 아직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이미 뇌과학이나 또 유전공학 등의 발전으로 커다란 변화를 겪고 있고 심지어 인공지능이 출현하면서 이 인간의 정체성마저 의심케 하고 있는데요. 저자는 앞으로 인류의 미래를 책임질 사상이나 또 대안 모델로 무엇을 제시하고 있는 건가요?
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하라리 교수는 실험실에서 새로운 기술 종교가 탄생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술 종교들은 기존 종교들이 약속했던 행복, 평화, 영생 등을 기술을 통해 지상에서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요. 기술 인본주의와 데이터교가 그것이라고 합니다. 먼저 기술 인본주의는 전통적인 인본주의 연장선상에 있는데요. 인공지능이나 유전공학 등의 기술에 힘입어 인간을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데우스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기술 인본주의의 목표라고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서 인간이 인공지능에 밀리는 신세가 됐는데요. 앞으로 인공지능 때문에 이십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고 하네요. 심지어 미국에서는 인공지능을 믿는 종교까지 등장하면서 과연 인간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인간은 인간 본연의 가치를 잃게 되고 인간 집단으로서의 가치는 유지하더라도 개인의 권위는 잃고 인공지능의 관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인간이 인공지능과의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호모데우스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 기술 인본주의는 인간이 마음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마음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으로 강력한 약물, 유전공학, 전자헬멧, 뇌와 컴퓨터를 직접 연결하는 인터페이스가 그곳으로 가는 길을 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네, 마음을 업그레이드한다. 참 독특한 발상인데요. 왜 그런 말을 한 거죠?
왜냐하면 자유주의자들이 인간을 존엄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졌다고 믿기 때문이죠. 자유주의에 따르면 유권자와 소비자의 결정은 결정론적이지도 무작위적이지도 않습니다. 물론 외적 힘과 우연한 사건들이 영향을 미치지만 우리 각자는 결국 자유라는 요술봉을 휘둘러 스스로 결정을 내린다는 것인데요. 이것이 자유주의가 유권자와 소비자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이며 가슴이 시키는 대로 따르고 좋게 느껴지는 것을 하라고 가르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우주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이고 나 이외에 아무도 내가 실제로 어떻게 느끼는지 알거나 나의 선택을 확실하게 예측할 수 없으므로 나의 이익과 욕망을 관리하는 일을 다른 사람에 맡겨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네, 현대과학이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마음은 이미 수많은 종교문화권에서 탐구했던 영역이지 않습니까? 마음을 개발하는 수행문화도 있고요. 어, 기술 인본주의가 마음에 관해서는 이 인류의 정신문화에서 한 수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라리 교수가 인류의 미래로 제시한 데이터교가 무엇인지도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데이터교는 우주가 데이터의 흐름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현상이나 실체의 가치는 데이터 처리에 기여하는 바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는 것인데요. 실제 종교가 있는 것은 아니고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이렇게 믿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자에 따르면 데이터교는 유기체를 생화학적인 알고리즘으로 보는 생명과학과 전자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방법을 알아낸 컴퓨터 공학이 합쳐지면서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그들의 관점에서는 인간도 데이터를 만들고 처리하는 하나의 생화학적 알고리즘일 뿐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본다면은 인간이라는 종은 컴퓨터와 같은 단일한 데이터 처리 시스템이고 개인은 그 시스템을 이루는 단일 칩이라는 것인데요. 인류가 실제로 단일한 데이터 처리 시스템이라면 그 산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사물 인터넷이 그 산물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만물이 데이터로 연결되는 사물 인터넷이 구축되면 호모사피엔스는 사라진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데이터교에 따르면 인간의 경험은 수많은 데이터 중에 하나일 뿐 신성하지 않고 호모사피엔스는 창조의 정점에 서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린이나 나무 등 다른 시스템과 같은 데이터 처리 시스템의 일종일 뿐이라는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 결국 인간은 그저 사물 인터넷을 창조하는 도구로 전락하게 되고 결국 데이터에 휩쓸려 흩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 저자의 주장입니다.
저자가 인류의 미래로 제시하고 있는 호모데우스나 또 데이터교 모두 한편으론 암울한 미래인 디스토피아를 연상케 하는데요. 이는 둘을 조화시키지 못하고 이원론처럼 하나를 선택하는 데서 오는 한계가 아닌가 합니다. 인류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유발 하라리 교수는 인류의 미래에 대해 인간이 과학기술의 도움을 받아 신과 같은 호모데우스가 되거나 데이터의 일부가 되어 우주에 수렴된다고 전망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인류 미래의 단 한 면만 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가 양날개로 하늘을 날듯이 인류는 우주와 인간의 본질을 탐구하며 발전시킨 정신문화와 물질문화를 정확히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앞으로 열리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모든 인류의 관심사가 아닐 수 없는데요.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이에 대해 가을의 문화는 결실 문화로서 성숙된 문화다. 동서양이 합해져서 유형문화와 무형문화가 하나의 문화권으로 합일해서 통일된 문화가 나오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앞으로 열리는 후천 세상은 태상 종도사님 말씀처럼 완성 통일된 조화의 세계인 것이죠. 나아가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은 그 틀이 현실 성경, 조화 성경, 지상 성경으로 참으로 살기 좋은 세상이다. 신명과 하나 되어 스스로 아는 문화, 앉아서 만리를 보고 모든 것을 통찰할 수 있는 문화가 나온다. 바로 그런 조화 성경이 되는 것이다. 라는 태상 종도사님 말씀처럼 태을주를 읽어 인간의 창조성을 극대화시켜 모든 일에 통달하고 시공의 벽을 넘어 우주를 자유자재로 왕래하는 세상이 열리게 됩니다. 과학기술과 도술 문명이 통합되어 인간이 온갖 조화를 부리며 생활하는 상생의 지상성경이 열리는 것인데요. 구체적인 것은 증산도 진리 서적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인간이 신적인 존재가 되어 우주 만유와 연결된 세상, 그것이 상제님께서 열어주시는 후천 선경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지금까지 서울 강북도장, 녹사장 이운구 도사님을 모시고 호모데우스에 대해 말씀 나눠봤는데요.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학술과 정교한 기계를 발명케 하여 천국의 모형을 본떴나니 이것이 바로 현대의 문명이라. 서양의 문명이기는 천상 문명을 본받은 것이니라. 상제님 말씀처럼 현대의 과학기술 문명은 천상 문명이 지상에 이식된 결과로 탄생한 것인데요. 그러나 앞으로 열리는 후천 조화 성경은 결코 첨단 과학기술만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첨단 기술 문명이 상제님의 이상향인 도술 문명과 하나로 통합되어 성숙될 때 비로소 열리는 것입니다. 인류의 미래에 대한 혜안을 얻고자 하는 분들께 호모데우스를 권해드립니다.